맞아요. 좀 약간 빨리 이제 도훈이의 바람대로 게임을 한번 딱 해보고 갈까 해보고 갈까.
진짜요?
투어스 클럽에서 했던 것처럼 우리 자세 잡고 시작. 아, 와, 어디야. 이 초.
아, 이 초는 뭐야?
뭔지 알죠? 이게 왔다리 갔다리가 잘.
저 바로 갑니다.
김도훈 도발 포즈 한번 볼게요.
도발이요?
김도훈 도발 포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와, 이거, 아, 이거 아이돌 맞아? 시작했습니다. 해볼게요. 시작!
이렇게 하면
아, 이거 한 번만 기요. 자, 도발 한 번 더. 시작. 시작. 잘게요. 시작. 잘게요. 시작. 잘게요. 시작.
요리조리 아슬아슬 잡히지 않게 여기저기 꼼짝 못해. 얼음 하면 땡, 다시 얼음 땡, 얼음 땡. 잡힐 것 같을 때 외쳐 얼음 땡, 얼음 땡. 이젠 누구 차례? 다시 얼음 땡, 얼음 땡. 어서 어서 도망가. 어떻게 점점 가까워진다. 얼음 얼음 힘껏 달리며 다 함께 외치며 모두들 시작해볼까? 얼음 하면 땡, 다시 얼음.
끝났어, 끝났어. 못해, 못해. 아, 너무 아쉽다. 저희가 행복했다면 어때요?